오케이, 오케이. Take 3. Ready? Action!
빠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바. 안녕하십니까. 원데이 뉴스 바둑이 기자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특별한 소식과 함께 기상 날씨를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오늘의 뉴스 기상속보입니다. 오늘 먼저 대한민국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지금 대한민국
여기 저지가 대한민국이에요. 죄송한데.
커피바라 제주도 그래야 돼.
제주도요.
아니 그게 아니라 여기 밑에 안 보이니까 위에가 그리 넘어갈게요. 안녕하세요. 오늘의 날씨를 알려줄 은박지 기자입니다. 자, 먼저 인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인천은 지금
인천이 왜 거기야?
아, 나 공감 능력이 없나 봐.
채널 고정. 하제 기자 배꼽이 마라탕 속으로 빠졌음을 알려드립니다. 마라탕 속에 배꼽이 빠진 하제 기자 만나보시죠.
네?
왜 배꼽이 마라탕 속에 빠졌습니까?
배꼽이 마라탕 속에 빠졌다는 게 뭔 말이죠? 지금 바둑이라는 아이가
바둑이 누구입니까? 바둑이 누굽니까? 바둑이라는 사람 누굽니까?
<laughs> 지금 너잖아.
바둑이 누굽니까?
바둑이라는 기자가 알고 봤더니 배꼽을 넣은
뭔 소리야?
무슨 생각으로 그런 배꼽을 마라탕에 넣으신 거죠? 무슨 논리로, 무슨 생각으로, 무슨 I think로 넣으셨죠, 배꼽을?
저는 그런 적이 없을 수도 있고 있을 수도. 야, 너 몰라 이거.
아, 자증해 진짜. 속보입니다. 지금 기자가 <laughs> 유행어를 모른다고 합니다.
왜 유행어를 모르시나요?
저는 그냥 원하는 게 BTS였을 뿐인데 그것까지 제가 꼭 알아야 하나요? 전 오늘부터 MZ라는 대석상의 자리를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MZ가 아니면 뭔가요?
QT입니다.
그건 뭐죠?
제가 새로 만든 대세입니다.
속보입니다. 기자 지금 허위사실 합니다.
이 뉴스는 내가 편집할 거야 내가. 엄마 마카 사주세요.
어디 좋은 마카가 없을까? 헉, 이럴 수가. 세 개를 사면 두 개를 더 준다니. 전화번호 010.
넘어갈게요.
속보.
속보입니다. 요즘 유행을 떨고 있는 이 마카에서 발암물질이 나온 것으로 밝혀져 지금 사장님 씨는 은박지 씨는 <laughs> 사장인 은박지 씨는 지금 구속에 가고 있으며 경찰청 <laughs> 조사를 받고 있으며 어떻게 될지는 추후에 나올 예정이라고 합니다. 빠바바. 경찰청 철컹. <laughs> 왜 마카에서 발암물질이 나오게 하셨죠?
우리 물질은 아니 우리 마카는 그런 물질이 나올 수가 없어. 내가 <laughs> 엄청난 고민과 심혈 끝에 만든 발암물질 마카.
자백하신 건가요?
발암물질만 나오셨다고요?
머리 박았어.
그냥 감옥 갈게요.
아, 자증해 진짜.
예, 제 잘못을 인정합니다.
드셔보셨나요?
예? <laughs> 예, 맛있더라고요.
발암물질이 마셨습니까?
네. 네, 마셔봤습니다. 참 마약처럼 취하는 느낌이 들더라고요.
왜 살아있으시죠 그러면? <laughs>
아, 제가 즐긴 목숨 하나는 어디든지 인정해주더라고요.
자, 안 죽는 마카 3,000원!
안 죽는 마카요?
채널 고정.
대리운전! 대리운전! 1577. 술에 취하셨다면 깜빵 가지 마시고 저를 찾으세요. 믿으세요. 저를 전적으로 믿으셔야 합니다.
I'm fine. I'm okay. 괜찮아.
컷.